자, 싸우지 않고 이긴 엘리사. 자, 엘리사 렘넌트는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힘이 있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돕고 살릴 수 있는 전도자의 힘이 있었습니다. 자, 어떻게 엘리사는 그리스도의 빛을 비췄을까요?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볼게요. 자, 열왕기하 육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열왕기하 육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아멘.
You need to take a shower.
이스라엘을 완전히 재앙에 빠뜨린 나쁜 왕과 왕비가 있었어요. 바로 우상을 섬기게 했던 아합 왕과 이세벨. 너희들은 지금부터 모든 사람은 우상을 섬기게 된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를 다 죽일 것이다. 사단에 잡힌 왕과 왕비가 나타나니까 이스라엘이 완전히 꼼짝 못하고 우상에 빠졌어요. 그런데 더 심각한 일이 벌어졌어요. 아! 지금부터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다 죽여라! 나쁜 여왕, 왕비 이세벨이요, 이스라엘에 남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선지자들 다 죽이는 거예요. 으! 사단에게 잡히니까 이렇게 악독한 짓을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어려웠던 이스라엘 가운데 복음이 사라지고 전도자가 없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때였어요. 하나님은 복음을 가지고 있었던 농부 엘리사 렘넌트를 보고 계셨습니다. 이 엘리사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을 통해 복음을 들었던 렘넌트였는데 농사를 짓고 있네요. 하나님은 엘리야 선생님을 보내셨어요. 엘리사여, 지금 가장 어려울 때지만 하나님은 너를 전도자로 부르셨소. 나와 같이 가서 우리 같이 전도운동, 복음운동 합시다. 엘리사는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음을 깨달았어요. 네, 선생님, 저는 모든 것을 버리고 선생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때부터 엘리사는요, 매일 엘리야 선생님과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함께 현장을 다니면서 복음도 전하고 또 제자도 키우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남겨주신 칠천 명의 제자들과 함께 곳곳에서 말씀운동을 핀 거예요. 아, 정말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구나. 예수님은 정말 모든 문제 해결자이시구나. 우리에게 하나님은 기도의 비밀 주셨구나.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리라고 나를 부르셨구나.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보좌의 능력을 내려주세요. 시대 살릴 능력을 내게 내려주세요. 망대의 기도를 했답니다. 어느 날이었어요. 엘리야 선생님이 부르셨어요. 엘리사, 하나님이 나를 이제 천국으로 데려갈 때가 됐어. 이제 마지막이 될 거야. 내가 가기 전에 너를 위해서 어떤 기도를 해주면 좋을까? 엘리사야, 너의 기도 제목은 뭐니? 선생님이 물어봤어요. 그때였어요. 엘리사는 대답했답니다. 엘리야 선생님, 저는 다른 기도 제목이 필요 없어요. 저에게는 두 배의 성령 충만 주세요. 저는 갑절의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해요. 그래야지만 저는 이 시대를 살리고 세계복음화할 수 있어요. 저에게 보좌의 능력을 내려주세요. 다른 생도들은, 다른 사람들은 돈을 주세요. 먹을 거 주세요. 저 잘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는데 엘리사만 하나님의 능력을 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은 엘리사, 엘리야 선생님은, 엘리사여, 너무 멋지구나. 네가 바로 그 성령 충만을 받을 것이다 하고 나서 엘리야 선생님이 하늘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엘리사는 기도 응답을 받았어요. 우와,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했다. 나는 이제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 가지고 세계를 살리러 간다. 엘리사는 다른 사람들처럼 편하고 좋은 자리에 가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가지고 전쟁을 막기 위해 저기 이스라엘의 북쪽 도단성에 성을 가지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람왕이 어느 날 말했어요. 안 되겠어! 저 엘리사라는 선지자 때문에 우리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못 이기는 것 같아! 가서 도단성에 가서 엘리사를 잡아와라! 나쁜 아람왕이 엘리사를 잡으려고 군대를 보냈어요. 선생님, 큰일 났어요. 이거 보세요. 우리 도단성에 이렇게 아람 군대가 엄청나게 몰려와서 둘러싸고 있습니다. 우리 죽었습니다. 어떡해요, 선생님. 엘리사를 도왔던 청년 제자가 너무 놀라서 엘리사에게 말한 거예요. 그때였어요. 하하하하. 제자야, 놀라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지금 아람 군대가 저렇게 많은 것만 보이지? 그러나 나의 눈에는 이 아람 군대보다 더 많은 군대가 우리를 지키고 있다라는 게 보인단다. 선생님, 저의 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뭐가 있다는 말이죠? 우리 둘뿐이잖아요. 그때였어요. 하나님, 이 청년의 눈을 열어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영안이 열린 청년, 어떤 걸 보았을까요? 짜잔! 불말과 불병거, 천군과 천사들이 완전히 지키고 있다는 게 보여진 거예요. 우와! 하나님의 군대가 우리를 지키고 있구나. 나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그때부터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답니다. 엘리사는 한 가지 기도를 더했어요. 하나님, 이 아람 군대의 눈을 깜깜하게 만드셔서 이 아람 군대가 자기 나라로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엘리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아람 군대의 눈이 갑자기 깜깜해져 버린 거예요. 으, 아무것도 안 보여. 우리 어떡해. 우리 여기 어디야? 자, 아람 군대는 힘을 쓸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아람 군대를 이스라엘 군대가 완전히 둘러싸버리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말했어요. 이 아람 군대를 죽이지 말고 아람으로 돌려보내소서. 이들은 싸울 필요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보좌의 능력이기 때문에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습니다. 아람 군대는 자기 나라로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돌아가 버렸답니다. 그날 이후로 아람 군대는 기도하는 엘리사가 무서워서 이스라엘에 쳐들어오지 못했어요. 저기 이스라엘 가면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기도한대. 거기는 하나님이 지키시는 나라야. 우리 절대 못 가. 전쟁이 끝나고 평화가 임하고 모든 생명이 살아나게 되었답니다. 이게 바로 보좌의 능력이에요. 자, 하나님은 복음 가진 우리가 기도할 때 엘리사에게 주셨던 똑같은 일을 응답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오늘 성령의 충만함을 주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그 시간에 천군과 천사를 보내세요. 그래서 우리의 가는 모든 길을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늘 학교, 어린이집, 유치원 갈 때 하나님은 내가 가는 모든 곳에 보좌의 능력을 주시고 앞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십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뭐 하러 가죠? 엘리사처럼 싸우지 않고 이기는 영적 파수꾼으로 가는 거예요. 혹시 힘들어하는 친구, 어려워하는 친구가 있다면 미워하지 말고 기도로 도와주세요. 어, 복음으로 살려주세요. 우리는 싸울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자녀. 우리는 세계 살릴 렘넌트. 친구야, 너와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해 줄게. 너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봐. 너도 하나님 자녀 되면 나처럼 행복해질 수 있단다.
정말 어려운 친구, 혹시 다민족 친구, 병든 친구 있으면 도와주고 살려주고 오늘도 복음을 전하는 멋진 렘넌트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세계 살릴 전도자로 부르신
전도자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매일 예배와
매일 예배와
기도로
기도로
보좌의 능력
보좌의 능력
누리고
누리고
영적 서밋
영적 서밋
되게 해주세요.
되게 해주세요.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 임하여
하나님 나라 임하여
어려운 친구들
어려운 친구들
살리게 해주세요.
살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